어, 등비수열합으로도 물론 할 수 있는데 다른 관점으로 보면 메모하시죠? 파스칼의 삼각형이라는 게 있어요. 확률론을 집대성하신 분이라고 알려져 있죠. 도박을 할 때 얼만큼 돈을 더 잘 딸 수 있을까? 그 어떤 아저씨랑 서신 교환을 하면서 확률론을 좀 집대성하셨다고 합니다. 아휴, 나도 좀 도박이나 좀 할걸. 도박도 할 줄 모르고. 가요. 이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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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. 도박도 안 하고 주식도 안 하고 그냥 오로지 적금. 은행아 안녕 적금. 연막 뭐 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와 죽습니다. 아주 그냥 십, 십, 오, 일. 자, 일, 육, 십오, 이십, 십오, 육, 일 이렇게. 어떤 규칙인지 눈에 보이시죠? 양쪽에 일 때려 박아놓고 더한 게 내려오고 더한 게 내려오고 더한 게 내려오고 이런 겁니다. 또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음 그래 얘들아 전개공식 할 때 써먹어라. x 더하기 y 제곱의 전개식이야. 계수 쓴 거야. x 더하기 y 세제곱의 전개식의 계수를 쓴 거야. x 더하기 y 네제곱의 전개식 계수를 쓴 거야 라고 이제 배웠던 기억도 있을 거예요. 얘는 뭘 쓴 거냐면 이 씨에 이, 이 씨에 일, 이 씨에 제로, 일 씨에 일, 일 씨에 제로 이렇게 냅두고요. 삼 씨에 삼, 삼 씨에 일, 아이 이. 잠깐만 내려오고 있었죠? 어 그래. 삼 씨에 일, 삼 씨에 제로. 이거 이런 식으로 이런 규칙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. 사 씨에 삼, 실제 계산하면 그 값이 나오잖아요. 사 씨에 일, 사 씨에 제로 더 쓸 겁니다. 오 씨에 오, 오 씨에 사, 아 그만 써야지. 오 씨에 삼, 오 씨에 이, 오 씨에 일, 오 씨에 제로를 써낸 겁니다. 이걸 쭉 나열한 거예요. 그럼 여기서 보시면 어, 당연히 얘가 x 더하기 y 제곱의 전개식의 계수를 쓴 게 이제 당연해요. 왜? 우리 이항정리 배웠잖아. 얘가 x로만 두 개 있거나 x가 하나 있고 y가 하나 있거나 이거 안 써도 됩니다. y가 두 개 있거나 뭐 이런 거였잖아요. 계수를 보면 어, x 기준으로 써볼게요. x가 두 개 있는데 두 개를 뽑았고요. x가 두 개 있는데 한 개를 뽑았고요. x가 두 개 있는데 한 개도 뽑지 않았어요. 이거, 이것만 나열한 거다 보니까 전개식의 계수를 썼을 수밖에 그렇게 외웠던 겁니다. 근데 얘 규칙이 말이다. 숫자로 봐도 그렇고 숫자부터 이제 봅시다. 이하고 일을 더하면 삼이잖아요. 숫자상 이하고 일을 더하면 삼이니까 걔를 이제 수식으로 써요. 이 씨의 일이랑 이 씨의 제로를 더했더니 그게 삼이란 소린데 걔가 삼 씨의 일인가 봐. 이렇게 그래 보이고, 여기도 보시면 삼하고 삼하고 더하면 이제 육이잖아요. 걔를 조합으로 써요. 삼 씨의 이가 있고 삼 씨의 일이 있고 두 개를 더하면 사 씨의 이인가 봐.
이렇게. 규칙이 어떤 거 같냐면 같고 하나 차이. 뭐라고요? 같고 하나 차이. 이제 핫도그 다 먹었잖아. 입 벌려. 뭐라고? 같고 하나 차이. 다시 뭐라고? 같고 하나 차이. 그러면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십시오. 그런 규칙이 있나 봐. 다시 보세요. 같고 하나 차이. 이게 보였죠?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세요 라는 규칙이 있나 봐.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세요. 굳이 문자로 정리하자면 같고 하나 차이 이렇게 나와 있답니다. 숫자를 알아보는 게 더 중요해. 차수를 하나 올려 큰 거를 써 라고 쓰기로 마음을 먹는 거야. 규칙성을 발견을 해봤더니. 된 거니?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이거를 해보고 싶대. 얘를. 근데 이제 기분이 안 좋아. 선생님, 같고 하나 차이라면서요. 안 같잖아요. 이런, 이런 거잖아. 안 같잖아. 근데 이 씨 이라는 건 일이지 않니? 일은 삼 씨 삼도 일이고 사 씨 사도 일이고 오 씨 오도 일이야. 그러니까 얘를 바꿔. 삼 씨 삼으로 이렇게 바꿔. 그러면 같고 하나 차이가 되는 거니까 너랑 너랑 두 개를 더하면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는 이런 형태로 되나 봐. 두 개를 더하면. 됐죠? 또 너랑 너랑 두 개를 더해. 그 소리는 세 개를 다 더하라는 소리고 같고 하나 차이가 나왔죠? 여기까지의 합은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 삼을 쓰면 되나 봐. 그러니까 규칙성이 키우고 키우고 여기까지 합이, 여기까지 합은 키우고 키우고 뭐 이런 거잖아. 따라서 여기까지 합도 키우고 키우고지? 그래서 n 더하기 일, c 삼이 되나 봐. 이렇게 x제곱의 계수를 하나씩 하나씩 구해봤더니 아래에 있는 식이 나왔고 파스칼 삼각형을 가지고 계산을 해봤더니 네가 나왔다는 소리야. 이렇게 된 거예요? 이게 나왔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아, 쟤를 가지고 놀면 되는구나. 그러면 저 계수가 백이십이었다는 얘기니까 아까처럼 똑같이 계산하시면 돼요. 너 백이십. combination의 계산 방법 C를 P로 바꾸고 D는 숫자 팩토리로 나누는 거잖니. n 더하기 일이랑 아까 썼었죠? n이랑 엔 마이너스 일 너를 삼 팩으로 이렇게 나눕니다. 그게 백이십이라는 소리. 어, n 더하기 일이랑 n이랑 곱하고 엔 마이너스 일을 곱했어요. 육을 곱할 거니까 칠백이십. 십구, 팔 곱하면 된다. n은 구야 라고 똑같은 방식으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지금 방금 푼 이 방법을 추천드려요. 등비수열로 푸는 것도 괜찮은데 이제 좀 응용을 하잖아요. 그 등비수열 합으로 계산하다가 똘똘똘똘 말리는 수가 생깁니다. 애지간하면 이런 방식을 택하십시오. 됐죠? 오케이. 이렇게 하시고요. 이 다시 십 번.
나왔네요. 이 다시 십 번에. 난 알고 있었죠. 가요. 이 다시 십 번. 자, 지금부터 하는 십 번, 십일 번 걔는 내신 유형입니다. 내신 유형입니다. 수능에는 잘 안 나와요. 이 다시 십 번 나오는 거 아니야? 십 번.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x의 제곱, 이것의 제곱, 일 더하기 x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있대요. 일 더하기 x제곱의 십오 승의 전개식에서 x 네제곱의 계수를 구해라 이랬습니다. 뭐 어떻게든 하면 되지 뭐. 자, 문제 보죠. 아까 배웠던 게 이런 거 배웠다. 일 더하기 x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x r제곱의 계수가 뭐라고? 엔씨알. 앞에 거 지수 combination, 뒤에 거 지수. 그랬었잖아요. 얘가 앞에 거 지수 combination, 뒤에 거 지수. 그래서 엔씨알로 결정이 됐나봐. 뭐 이런 걸 이용하고 싶은데 여기 눈치가 x 네제곱의 계수를 구하랜다? 가만히 봤더니 오른쪽 전부 다 x제곱인 거야. 그래서 x제곱을 통으로 봐. 이렇게. 그러면 x 네제곱의 계수를 구하라는 소리는 이 동그라미의 제곱을 구하는 거와 마찬가지지 않니? 그렇지? 그럼 이 각각에서 동그라미의 제곱을 끌어내려고 애를 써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여기에서 동그라미의 제곱을 끌어내러 가. 위의 문제랑 크게 다름없다. 동그라미의 제곱을 끌어내요. 동그라미의 제곱을 끌어내라고? 여기는 안 나오잖아. 동그라미의 제곱이. 동그라미 여기는 일 승이니까. 동그라미의 제곱의 계수는 앞에 거 지수 combination 뒤에 거 지수. 아, 너 이씨인데? 여기도 해봐. 동그라미 제곱의 계수를 구해보라는 거예요. 구해보죠 뭐. 걔를 구해보면 앞에 거 지수 combination 뒤에 거 지수 삼 씨의 이 이렇게 되나봐. 규칙 발견했죠? 쭉 갑니다. 동그라미의 십오 승에서 동그라미 제곱의 계수를 구해보래. 앞에 거 지수 combination 뒤에 거 지수 십오 씨 이 이렇게 됐나봐요. 그럼 너는 이 씨 이 더하기 계수만 구하는 거니까 삼 씨의 이, 사 씨의 이 이렇게 와서 십오 씨 이가 될 테고 걔가 동그라미 제곱의 계수가 될 것이며 동그라미가 x의 제곱이었으니까 x제곱의 제곱, 즉 네가 x 네제곱의 계수로구나. 여기까지 이제 끌어낸 거예요. 이제 이걸 계산하러 가야 되잖아. 근데 기분이 안 좋잖아. 얘를 뭐로 바꾼다? 삼 씨 삼으로 바꾼다. 값이 일이니까 삼 씨 삼으로 바꾼다. 이렇게. 자, 해봅시다. 같고 하나 차이 여기까지 합한 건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세요. 같고 하나 차이 여기까지 합한 것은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세요. 규칙 발견했죠? 키우고 키우고. 여기까지 합한 것은 키우고 키우고니까 십육 씨 삼으로 계산을 한다. 엑스 네제곱의 계수는 너예요 라고 하시면 되겠죠.
계산 안 할게요. 계산은 동생 손을 꼭 붙잡고 집에서 계산을 해보시고. 십일 번. 기분이 안 좋습니다. 그거 분수식입니다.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래도 하자. 자, 이 다시 십일 번. x 더하기 x분의 일 제곱 x 더하기 x분의 일 세제곱. 몇 개 안 되니까 다 씁시다. 이거. 이걸 또 멋있게 푼다고 시그마로 열심히 표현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 느낌이 이것도 등비수열의 합으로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되도록 자제하자 그랬죠. 교과서에서 원하는 그런 방법으로 일단 풀 생각이야. x제곱 항의 계수를 구하라. 따로따로 x제곱의 계수 항을 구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지 않니? 따로따로 구한다고 쳐보자. 이거 지수 combination R 나란히 쓴다. 앞에 거의 지수는 너에서 너 뺀 거 이 빼기 R승, 뒤에 거의 지수는 R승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럼 너는 지수 combination R x에 이 빼기 R승에다가 너는 x에 마이너스 R승이야. x분의 일이 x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해봤더니 이씨알에다가 x의 이 빼기 이 알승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x제곱의 계수를 구하려면 r 대신에 영을 집어넣으면 되고 x제곱의 계수가 이씨의 제로라는 걸 미리 짐작할 수 있죠. 그, 그렇잖아요. 이씨의 제로 하나 이제 구했어요. 가만히 있어 보게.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해야 되나? 또 해볼게. 한 백 개 있으면 어떡하냐? 계속 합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면 하면서 뭔가 규칙을 좀 발견해야 될 것 같거든. 이제 보세요. 지수 combination R 나란히 쓴다. 앞에 거 지수는 너에서 너 뺀 거 삼 마이너스 R승, 뒤에